여러분, 이제 마지막 날이 시작됐어요. 마지막 날에는 이제 여수의 유명한 해상 케이블카하고 이순신 광장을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 숙소에서 짐도 다 챙겼고 저기 캐리어도 챙겼고 제 가방에 또 다 챙겼고 정리 확실히 하고 갑니다. 진짜 편했어요, 여기. 자, 이제 한번 카드키를 뽑고 이제 나가서 그걸 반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뽑는 것도 한번. 여러분, 저희 해상 케이블카에 도착했는데 앱으로는 당일 사용이 불가하대요. 그래서 현장 발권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요. 여기 너무 일단 발권을 해가지고 해야 돼요. 저희는 크리스탈을 타고 싶지만 엄마가 무섭다고 하여 일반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머리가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예, 일단 탑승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일반을 타기로 했기 때문에 일반을 타는 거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 어디 있냐? 네, 여러분, 여기 블루투스 실행은 여수 23 밴드하고 핸드폰으로 음악 실행으로 써져 있대요.
안녕하세요. 기념사진 촬영 한번 도와드릴까요?
또 가는 거예요. 여러분, 갑니다, 저희. Let's go! Let's go!
오, 해상 케이블카. 오. 저희가 그저께 위남 크루즈를 타면서 저기를 이제 건넜었죠. 그때 막 사진 찍고 막 동영상 찍고 이랬는데, 와, 여수 시내가 한 방에 보여요, 진짜. 한번 이제 음악을 들어볼까요? 근데 이거 블루투스를 연결. 오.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닙니까? 저희 5시쯤 타야 되는데. 여러분, 가격이 후덜덜합니다. 대인 통행하면. 저희는 패키지로 해가지고 조금 더 들어갔어요. 여러분, 저희 바다를 건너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운데? 는 무슨 아니 이거 제부도가 왜 더 무서운 거 같지? 제부도나 이거 다 똑같은 뭐지? 이게 왜 더 무서운 거 같지? 소리 막 저기 돌산대교인가 저거? 아닌데? 아닐까? 돌산대교 아닌데? 아, 돌산대교 맞구나. 저희가 영상에서는 안 찍혔지만 저거를 건넜어요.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여러분, 잘못 알았습니다. 이게 돌산대교가 아니라 저쪽에 있는, 아, 케이블카 걸었어. 저쪽에 있는 저게 돌산대교예요, 저게. 여러분, 저희 지금 그 회차 지점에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판타지 월드라는 거기를 갈 거라서 여기에서 내려야 돼요.
승객 여러분, 하차 지점입니다.
하차 지점.
왕복 및 편도 모든 탑승객은 소지품을 정리하시고 문이 열리면 하차해 주십시오.
놓고 가는 거 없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여러분, 저희 그 판타지 월드로 올라가는 길을 가고 있는데 여기 엄청 멋있는데요? 아, 근데 좀 어지러워. 오, 입장료 5,000원. 이건 뭐지? 여기에서 한번 또 사진. 여러분, 저 여기 지금 들어왔는데 오, 엄청 멋있어요. 오. 오, 여기가 뭔가 낭만이 있지? 여러분, 저를 따라와. 잠깐만, 여러분, 어디가 길인지 감이 잡히십니까? 사실 여기에는 길이 하나도 없어요. 엄청 헷갈리게 만듭니다. 여러분, 어디가? 여기가 끝인데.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잡고 이거 180도 돌려야 돼. 우와, 저기 뭐 굴절 같이 저쪽에 버스가 뭐 굴절 버스? 그런 것처럼 있네요. 엄청 길다.
아까 밑에서 봤잖아, 엄마. 여기서 본 줄 알았어? 아까 1층에서 봤잖아.
여러분, 저희 오동도를 가기 위해서 이 동백열차 이 표를 끊었고 이걸 타고 오동도를 한번 한 바퀴 둘러보고 나오겠습니다. 아직 시간 여유 있어요. 숙소 가가지고 짐 찾아오고 뭐 그런 거 생각하면 4시 반까지만 가도 되니까. 지금 한 3시간 정도 남았어요. 여유롭게 가도 돼요.
진짜.
짠. 코끼리 열차 같다.
손이나 흔들어줘야지 열심히 걸어가시는 분한테. 네, 그쪽으로 걸어가고 싶어.
저희 오동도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이제 여기 구경하고 한번 오겠습니다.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객은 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 문은 자동으로 닫히며 여기부터는 내리실 수 없습니다. 케이블카에서
저희 이제 이 이순신 버거를 샀고 이걸 먹고 이제 한번 이순신 광장 둘러보고 이제 한번 엑스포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치즈 스틱도 있어요. 치즈 스틱이네. 우리 동네에서는 치즈라고 하는데.
양파가 들어가 좀 맵다. 이순신 장군의 동상입니다. 저희가 세봤는데 5등신이라네요. 5등신이라네요. 예, 저기 거북선이 보입니다. 거북선. 거북선이 보입니다. 이순신 장군을 도운 이순신 장군을 도운 사람이 이순신이라는데요. 시가 있어요. 다 막 1900, 아니 1500년 막 1000 그때 돌아가셨네요. 와, 실제로 보니까 진짜 크고, 오, 뭐 갑자기 비행기가 갑자기 날아왔어. 와, 이순신 장군이 하고 그거 했던 이제 거북선입니다.
그대 기쁨을 말해주어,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주어, 우리 서로 아픔을 같이 할 때 행복할 수 있어요. 그대
여러분, 저희 이제 짐까지 다 갖고 나왔고요. 이제 저희 역으로 가서 조금 기다릴 겁니다, 열차를. 여러분, 저희 여기 여수 엑스포역에 왔고요. 여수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났네요. 이제 기차 타러 가겠습니다.
Attention, please. Bus train number 2522, departing for at 17:34, will be departing from
여기 어딘가요, 여기? 여기가 천안 근처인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9시 17분이에요. 아까 5시에 탔거든요. 지금 9시, 9시. 4시간을 왔습니다. 4시간. 와, 와. 여러분, 저희 수원역에 도착했고요. 이제 그 집으로 가서 이제 그 집으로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